네, 2의 a제곱은 3의 b제곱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양변에 한번 3의 a제곱으로 곱해줘 볼게요. 그러면 6의 a제곱이 3의 ab제곱이 될 거니까 a 플러스 b제곱이 될 거고 저거는 3의 3분의 4ab제곱이 되겠죠. 그쵸? 그리고 여기에 양변에 4a분의 3제곱을 한번 해주면 <clears throat> 6의 a에 4a분의 3제곱이 3의 3분의 4ab의 4a분의 3제곱이니까 지수끼리 곱해줘야겠죠. 그러면 6의 4분의 3제곱이 3의 <clears throat> b제곱이라고 나오게 됩니다. 네, 그러면 8의 a제곱 곱하기 3의 b제곱을 해보면 저거는 2의 a제곱 같은 경우에는 저 8의 a제곱 같은 경우에는 2의 a제곱의 세제곱이기 때문에 3b의 세제곱이 되겠죠. 3b의 3의 b제곱의 세제곱 곱하기 3의 b제곱이니까 3의 4b제곱이 될 거고, 근데 그거는 6의 4분의 3제곱의 4제곱이 되니까 6의 세제곱이 돼서 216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